할렐루야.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정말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의 삶을 통해서도 주님이 보실 때 귀하게 여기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부르실 찬양은 331장인데요. 찬송가 331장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우리에게 날마다 주 안에서 거듭난 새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의 말씀, 출애굽기의 말씀입니다. 36장 8절로 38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출애굽기 36장입니다. 8절로 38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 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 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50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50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갈고리 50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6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 폭가에 고리 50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 폭가에도 고리 50개를 달고 놋갈고리 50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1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20개라. 그 20개 널판 밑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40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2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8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16개라. 각 널판 밑에 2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뒤쪽 서쪽 널판을 위하여 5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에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의 띠를 갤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의 기둥 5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5 받침은 놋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계속해서 성막을 건축하는 이런 모든 과정들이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성막을 덮는 덮개와 그 위를 덮는 웃 덮개를 만든 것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는데요. 성소와 지성소로 이루어진 그 성막 본체를 덮는 네 개의 막으로 이루어진 이 덮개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신 자에게 그 일을 가능하게 할 그 지혜와 능력까지 공급해 주시죠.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완성해 가도록 하십니다. 또 그뿐 아니라 필요한 그 모든 그런 테크닉, 기술과 재능과 정보와 그런 어떤 기발한 아이디어까지 함께 주셔서 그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처리할 수 있게 하시고 또 기술을 고안하게 하셔서 그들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제에 이어서 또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셔서 가르치게 하시죠. 그들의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셔서 이 성막 건축의 사명을 정말 능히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필요한 모든 건축 재료뿐만 아니라 성막 건축에 필요한 모든 능력까지 겸비하게 하신 것이죠. 이러한 지혜와 아이디어, 그런 기술 전반에까지, 그리고 함께 일할, 동역할 사람까지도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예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을 하나님이 마치실 때까지 그 모든 일을 지명한 사람들에게 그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것이, 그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사역을 맡기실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오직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순종하고 맡긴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순종하면서 주님께 충성하는 자의 삶을 살면 되는 것이죠. 성막 건축을 위한 백성들이 그렇게 자원함으로 가져온 성막 재료의 그 양이 너무 많았다 그랬죠. 그래서 더 이상 재료들을 가져오지 못하게 해달라고 모세에게 부탁까지 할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향한 자발적인 헌신과 순종이 있는 한 하나님의 사역은 정말 넘치도록 채워질 뿐만 아니라 아름답게 열매맺게 되는 것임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명령에 마음의 감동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일에 자원하게 되죠. 그리고 또 순종하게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전한 그 명령 그대로 성실하게 명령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언제나 우리가 순종함으로 성실하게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자원하는 그 마음을 충만히 부어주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정말 하나님의 필요에 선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막을 건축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나 그 넓이나 오늘 굉장히 디테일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다 말씀해 주시죠. 그 넓이나 높이나 길이나 또 색깔이나 모든 것이 모세가 하나님께 받아 그대로 전한 대로 말씀 그대로 그들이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성막을 덮는 덮개에 대해서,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는 그 휘장에 대해서, 그리고 성막에 대해 그 성막 문에 대해서 아주 세밀하게 말씀하신 그대로 그들이 건축해 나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다른 재료를 사용하면 안 되는 건지 반문하거나 또는 자기들이 사용하기 편한 대로 하지 않고 모든 일을 오직 명령하신 그대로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순종을 일삼았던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이 거하실 성막을 건축하는 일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었죠. 성막 안의 구조와 하나님이 명령하여 그 안에 있도록 하신 많은 기구들과 또 그 기구들을 만들 재료와 색깔들과 그리고 그 양과 숫자들을 보면 그 모든 설계도를 하나하나 세심하게 보면 그 안에 정말 신학적으로 많은 의미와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시는 성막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했던 것은 자원하여 드리는 순종이었고 또 그 말씀하신 그대로 성실하게 명령을 수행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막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는 곳이죠. 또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장소입니다. 모든 믿는 자가 함께 교제를 나누는 곳이기도 하죠.
제사장이라는 그 중재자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았던 것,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진 그 번제단 위에서의 희생제물은 역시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진 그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었던 것도 성막의 덮개로 염소와 수양 가죽으로, 그리고 희생의 제물로 염소와 양을 드린 것도 이 모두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가 씻겨지게 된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성막 세우는 것을 매우 구체적으로 지시하셨고 모세는 그 모든 것을 그대로 지켜서 행했습니다. 그만큼 성막은 중요했죠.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일 뿐더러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구체적인 모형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성막뜰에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의 거듭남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성소에서 성화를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지성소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문을 통과하여 거룩한 자로서 구별되고 제단에서 철저한 죄인임을 깨닫고 고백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하여 죄 용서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성소에서는 하나님께서 먼저 공급하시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심을 경험함으로 인해 신앙생활 가운데 발생하게 되는 때로는 번아웃 되는 이러한 것들을, 지치고 낙심하게 되는 것들을 방지하고 지성소에서 영적인 깊은 임재와 말씀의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막을 통하여 성도는 하나님의 만지심과 고치심과 회복케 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임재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을 통해 친밀한 주님과의 동행하심 가운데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성실하게 말씀 그대로 준행하며 살아가시는 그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그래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성막 건축의 모든 필요한 재료들과 너비와 깊이와 길이와 색깔과 모든 디테일한 그 숫자까지도 세밀하게 말씀하시고 모든 설계도를 우리에게 그대로 준행하도록 말씀하시는 주님, 오직 우리가 할 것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함으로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루심을 날마다 삶 속에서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성막에서 날마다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추악한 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날마다 씻게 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거룩한 주의 백성 되게 하셔서 주님의 뜰 안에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만나고 친밀한 교제 가운데 주님과 아름답고 귀한 동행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오늘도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며 거룩한 주의 빛을 세상에 비추고 전하며 살아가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늘 그 주님과 귀한 동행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